네, 이 차량은 벤틀리, 벤틀리 알브이 차량인데 뭔지 모르겠네. 벤틀리네. 벤틀리인데 이게 뒤에 이, 이 팁이 많이 처졌네요. 튀어나오고, 여기서는 튀어나오고, 이쪽은 또 들어가고. 네. 아, 이걸 잡아달라고 오셨는데 이게 좀 곤란하네. 어, 이게 어디가 꺾인 거야? 굉장히 머플러도 커갖고 자리를 잡기가 쉽지가 않네요. 네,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오랜 시간에 걸쳐서 작업을 했습니다. 네, 레벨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했죠. 이게 그냥 맞는 게 아니고 <laughs> 쉽지가 않네요. 네, 이게 막 그냥 맞는 게 아니고 밑에를 절단을 해서 이 파이프 작업을 다시 했습니다. 이게 어디가 약간 먹었는데 먹으면서 틀어진 거는 어떻게 뭐, 뭐 불 달궈서 수정이 안 돼요. 무조건 끊어서 다시 라인을 잡아야 돼요. 예, 이렇게 작업을 완료합니다. 아, 이거 센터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 갖고 튀어나오는 것도 또 똑같이 이렇게 맞춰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뭐 이렇게 작업을 완료합니다. 다 됐습니다.